Apa nih balik nih mana ya?
가야 할 시간이 다가온다. 남동생은 말이 없다. H씨는 새아버지에게 인사를 건넨다.
Selalu ya kayak.
늘 마음 한쪽에 남동생에 대한 안쓰러움을 안고 있는 H씨. 부디 잘 지내길 바란다.
Nanang sing hati-hati ya nang ya.
어머니 옆집에 사는 이모. 일하는 어머니를 대신해 H씨를 잘 챙겨줬다. 그래서 이모에 대한 마음이 애틋하다. 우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 했는데 어쩔 수 없다.
Makanya nanti tadi masa depan awak itu mikir. Mak dilarang orang menurut makanya gawe anak mual waktu.
남편은 처남, 처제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눈다. 다음에 올 때까지 장모님과 장인어른의 건강을 빈다. H씨는 한 번 더 가족이 보고 싶었지만 꾹 참고 간다. 뒤를 돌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았다. 이젠 정말 헤어져야 하는 시간이다. 외할머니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지윤이.
사랑해야지, 안아줘야지. 완전 할머니 사랑해, 안아줘야지. 어. 아, hati-hati ya nang ya.
Iya, Teh, Teteh hati-hati ya.
어. 어.
한참을 손을 흔드는 가족. H씨를 태운 자동차가 없어져 안 보일 때까지 가족들은 계속 그 자리를 지켰다.
음, 유난히 더 눈물이 많았던 이별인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래도 새아버지 처음 뵙고 오니까 마음이 좀 편하시죠?
네, 우리 아버지가 우리 가족한테 엄청 잘 챙겨줘요.
음,
시아빠 생각 아니에요. 우리 아빠 가족, 우리 아빠.
아, 음,
네, 저랑 네, 많이 도와주고. 예.
네.
음,
뭐 다녀오신 지 얼마 안 됐지만은 어, 지금 화면을 다시 보시고 인도네시아에 있는 가족이나 또 에이치씨 가족 정말 꿈만 같았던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음, 음,
어, 남편께서 이번에 이제 장인어른 첫 인사드리고 오신 거잖아요.
그래요. 예.
어떠셨나요?
막상 보니까 이게 얼굴도 좀 이렇게 선한 편이라 딱, 어, 거기 가서 이게 동네 사람한테 좀 물어봤어요. 그래서
네.
음.
좀 어떤 분이냐 물어봤, 물어봤는데 이게 정말 착한 사람이라고 주위
음,
아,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예.
아,
마음이 많이 놓였어요.
네.
아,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보니까 남편분이 의외로 꼼꼼하세요. 에이치씨한테 그 애정공세 펼칠 때도 그랬고, 이번에 가서도 장인어른 다 그냥 뒤, 뒷조사 다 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유. 아, 정말 듣고 보니 그러네요. 아유.
네.
<laughs> 음, 맞아요.
근데 참 우리가 보기에도 인상 참 좋으시더라고요, 장인어른께서.
저희가 보기에도 그랬습니다.
네.
동민, 동민군, 어, 외갓집 다녀왔잖아요.
네.
어땠어요?
어, 생일 파티도 좋았어요.
음, 크게 해주시더라고요.
어, 아, 정말 동민이 생일 파티는 무슨 마을 잔치 같더라고.
어, 그러니까요. 온 동네 어른들 다 오시고.
네. 우리 지훈이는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이번에 외가 때 갔다 온?
오빠가 생일하는 거야.
오빠 생일 파티 한 거?
네.
아, 얼마나 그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께서 이 두 그 손주를 보시고 좋아하셨겠어요.
음, 음, 음.
예. 아, 참 좋습니다.
네.